반려동물 행동 지도사에 관심이 많이 높아지면서 필기시험을 어, 저도 봤는데요. 일 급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경력 인정을 받아서 제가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필기시험을 이제 쳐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는데, 지금 가장 혼란이 있는 거는 공식적인 교재가 없고 이 표준화된 뭐 책이나 내용에 대한 기준이 없다 보니까 심사위원들의 어떤 주관적인 경험이나 이 객관화되지 못한 부분들이 반영이 돼서 이 시험 문제로 나오고 그것이 출제되는 것을 봤을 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고, 또 거기에 따른 여러 측면에서 구조적인 한계가 분명히 존재하는 건 알지만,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을 하고 추후에는 이런 부분들이 점점 개선되고 나아가야지만 다음 세대들에게 정말 반려견 행동 지도사라는 이런 명칭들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지금 반려동물 행동지도사라고 애매한 명칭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책에 있는 내용들은 다 반려견으로 되어 있는데 이 명칭은 뭐 고슴도치도 할 수 있고 뭐 새도 할 수 있고 포괄적인 명칭으로 돼서 자격증 명칭을 만들어서 너무 혼란이 크고, 그것을 지금 구조적으로 저희들은 바꿀 수는 없지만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훈련사로 일하면서 느끼는, 또 우리가 보호자를 만나면서 경험하게 되는 그런 문제점들 속에서는 너무나 심각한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총체적인 관점에서 필기시험에 어떤 문제점들이 있고 거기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제가 이렇게 내용을 한번 정리해봤고요. 일단 명칭 혼란이 있어요. 그래서 반려동물 행동 지도사라고 이런 명칭을 해놨지만 모든 반려동물을 뭐 아우르는 전문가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반려견이나 반려묘에 대한 어떤 연장선상에 대한 어떤 기준도 없고, 또 책의 내용은 전부 다 반려견에 대한 내용만들만 적어놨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해외에만 나가서 우리 라이센스가 반려동물 행동 지도사라는 라이센스를 이제 명칭을 달고 나간다고 했을 때 해외에 있는 전문가들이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K, K 반려동물 행동 지도사라고 왔어요. 고슴도치 하는 사람이에요? 새 하는 사람이에요? 뭐 고양이 다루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명칭의 정말 혼란은 심각한 문제인데, 이런 아주, 이렇게 아주 기본적인 이슈가 되는 문제조차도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격증을 따고 있는데, 저희 같은 사람들은 반려견 훈련사가 꿈이거든요. 그 꿈을 위해서 나가고 있고 K 반려견 훈련사라는 명칭을 사용해서 반려인들에게 올바른 행동 교정이나 이런 생각들을 전해야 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된 이 부분들은 안타까운 부분이고요. 그래서 명칭에 대한 문제들은 뭐 개, 고양이, 토끼, 햄스터 이런 행동 지도력에 대한 테스트라는 거예요? 아니죠. 현실은 반려견 훈련과 행동 교정에 대해 집중된 교육을 통해서 보호자들의 평가하고 그들에게 필요한 부분들을 가이드하고 그들의 환경을 재조정해주고 그들이 강아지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부분들이 존재하는 건데 명칭이 바뀌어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반려견 행동 지도사, 반려견 훈련사 이런 명칭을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응시자들이나 일반인들이나 이 자격증에 대한 전문성을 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올바른 명칭의 자격증들을 정부가 제시를 해야 되지, 국가 자격증이라는 명칭이 왜 이렇게 혼란을 줄 수 있는 명칭으로 유지돼 가지고 가는 것이 맞느냐라는 질문을 해봅니다. 정부가 분명히 이러한 부분들을 개선해야 됨에도 개선하지 않는 것은 그만큼 실질적인 현장의 소리들을 내는 사람들은 이런 부분들에 개입을 못하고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가장 심각한 문제는 공식적인 교재가 없다는 거예요. 공식적인 표준이나 커리큘럼, 뭐 공식 교재 이런 부분들이 없으면 어떤 문제가 생겨요? 비공식 자료들이 존재를 하죠. 아, 내가 이번에 심사위원으로 참여를 해가지고 이번에 이런 문제를 봤는데, 야, 이런 거 나와, 이런 거 공부해. 그리고 내가 그 심사위원으로 참여하고 있는 학교나 기관이 있으니까 이런 문제 나올 거야. 자, 내 이야기 들어. 이런 비공식적인 자료들에 의존해가지고 학생들이 공부하고 일반인들 공부하고, 또 서적들은 어때요? 서적들도 이런 관점으로 너무 많이 쓰여져 있어요. 실제 시험 문제를 풀어보니까 너무 괴이가 큰 거예요. 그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문제집들을 다 살펴보고 공부해보고 다 분석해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시험을 쳐보니까, 아, 표준화가 안 되어 있고 정부에서 엔씨에스 교재라고 만들어졌던 부분들도 있지만 그 엔씨에스 교재가 정말 많이 반영됐냐라는 질문하면 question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출제위원들의 주관적인 부분들이 객관화되지 않고 표준화되지 않고 많이 노출돼가지고 지금 시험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식과 기술에 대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명확한 표준화가 된 교재들을 분명히 제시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주관적인 출제가 이루어지면 어떤 문제 생겨요? 출제자에 따라서 내용에 대한 편차가 생기죠. 객관성이 떨어지고 공정성이 부족해지죠. 그리고 학습 방향이 불일치하게 되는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동일한 문제와 다른 정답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관점으로 봤을 때 이 정답이 맞는데 이 관점은 다른 관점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면 다른 관점에 있는 정답이 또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각 출제자의 경험이나 선호에 따라서 문제가 출제되면은 이게 공식적으로 옳은지 틀린지에 대한 혼란에 대한 것들을 분명 이슈를 제기할 수가 있고, 거기에 대한 문제들로 인해서 그러한 문제들로 인해서 많은 혼돈이 올 수가 있는데 이게 표준화된 공식적인 교재가 없으면 더욱더 심각해지는 부분들이 생기죠. 그리고 특히 이제 수의사 영역에 대한 침범에 대한 문제가 우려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부 이제 문제에서는 항생제 사용에 대한 여부를 묻는 문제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항생제 사용에 대해서 이 판단하는 건 어떤 관점으로 봐야 돼요? 수의사가 질병을 진단하고 처방하고 의료적인 결정에 대한 요구가 이루어졌을 때 항생제를 사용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되는 결정적인 포인트가 있어서 그에 해당하는 질병이 뭔지를 봐서 그게 이루어져서 그걸 선택하고 골라야 되는데, 과연 그렇다면 이 행동 지도사가 이런 항생제를 그 사용 여부에 대해서 판단하고 결정하는 그 문제에 대한 질병들을 체크를 하는 거에 대한 부분들이 행동 지도사가 판단을 해야 되냐. 어쩌면 이런 부분들의 어떤 의료적인 판단에 대한 부분들은 법적인 요소들이 분명히 결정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풀면서도 이게 수의사 영역이 침범되는 건 아닌가? 왜 이 수의사나 의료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왜 문제들에 대한 부분들을 풀고 고민해야 되지? 그런 고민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너무 좀 문제 풀면서도 좀 그게 좀 싫었어요. 그 느낌이 너무 싫었어요. 내가 훈련학을 공부하고 행동학을 공부하고 보호자와 커뮤니케이션하고 그들과의 문제들을 컨설팅하고 환경에 대한 고민들을 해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해결해주는 어떤 communicator 입장에서 이 일에 대한 어떤 사명감을 느끼고 보람감을 느끼고 하고 있는데, 의료적인 부분들이 일어나거나 의료적인 문제들이 일어난 부분들은 전문가를 찾아 전문가의 판단을 받아야 되죠. 근데 저는 그 역할의 관점에서 이 부분들까지 항생제 사용하는 그런 부분들에까지 질병에 관련된, 그리고 세균이냐 전염병이냐 이런 부분들까지 판단을 해서 이제 확인해야 된다는 부분들이 조금 약간 question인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동물보호법이나 뭐 수의사법이나 해서 이제 개인들 진료하거나 그런 판단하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배제되어야 되는데, 그런 약간 의료적인 영역을 침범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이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시험 문항에 나온다고 하면 그것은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 좀 고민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그리고 문제 출제의 한계들이 존재해요. 그래서 의학적인 지식 요구하는 문제, 뭐 학문적으로 논쟁 중인 훈련 방법에 관한 문제, 다양한 견해가 존재하는 문제에 대한 것들은 명확한 기준 없이 출제자의 개인적인 견해에 따라서 정답이 갈릴 수가 있고, 이것은 뭐하고 직결돼요? 객관성이나 공정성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객관성이 저해될 수 있고 공정성이 저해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필기시험은 명칭의 혼란, 교재의 부재, 주관적 출제, 역할 범위의 모호, 이게 그 의료적인 영역인지 우리 행동 지도사의 영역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구분해야 되고, 뭐 동물보호법이나 소비자보호법이나 뭐 이렇게 보호법이 들어가거나 이런 부분들에도 분명히 이제 제시하고 문제 풀기하고 하는 건 좋지만, 이게 반려동물 행동 교정과 행동 지도 이런 부분들과 어떠한 관련성이 있고 그 관련성이 있어서 객관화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이제 제시를 해서 그게 법률적으로 어떤 부분이 있어서 우리 행동 지도사나 그 행동 교육을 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반려동물 행동 지도사로서 교육하는 사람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부분들이 필요해서 법적인 부분들을 봐야 되고, 그 법적인 부분들이 어떠한 부분들의 문제가 있어서 이것들을 체크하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문제들이 풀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공신력에 대한 저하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을 좀 고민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에 대한 연결성이나 그리고 이런 자격증의 가치와 실효성을 높이려고 하면 이런 혼란적인 문제들을 좀 정부가 해결해 줘야죠. 그리고 직무 규정이나 평가에 대한 미비가 존재해요. 그래서 명칭이나 시험 과목이나 실제 직무가 불일치해서 시험 응시자가 전문가가 모두 혼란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지식에 대한 어떤 체계를 통해서 역량들을 강화를 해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려고 하면 이런 내용들이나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거나 이런 것들도 지금 커리큘럼이나 내용들에 있는 것들을 객관화돼서 체계적으로 문제가 나와야 되죠. 지금 이번에 제가 시험을 쳐보게 돼서 느낀 거는 뭐냐면, 특정 하나의 어떤 영역에 대한 부분들, 배변 훈련이나 행동학에 대한 행동 교정이나 특정 부분들에 대한 것들도 다양하게 지금 제시하는 어떤 목차나 그런 기준들에 의해 가지고 문제들이 분포되어 있는 것들이 아니라 어느 특정 부분에 너무 집중이 되어 있는 그런 현상들을 좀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고 일관성에 대한 부분들을 좀 고민해야 되고, 자격증 가치에 대한 부분들도 실질적으로 직업을 하는 저희 같은 훈련사들이 느낄 수 있는, 또 반려동물 행동 지도사로서 필드에 나가가지고 전문가로서 활동할 수 있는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느낄 수 있고 고민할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한 것들을 좀 더 많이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명칭에 대한 정확성을 좀 개선했으면 좋겠고, 실무에 대한 교육의 범위나 어떻게 보면 컨설팅도 해주고 또 그 사람에 대한 어떤 행동에 대한 교정도 해주는 거고 반려견에 대한 변화도 가져오는 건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구체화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고민했으면 좋겠고요. 그거는 진짜 표준화된 공식 교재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엔씨에스에 대한 걸로 기반을 할 건지 아니면 커리큘럼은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것들로 공식화해서 이 내용에 대한 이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고민을 해서 이 시험을 쳐야 된다는 것들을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야 되지, 그게 아니라 어떤 뭐 초빙된 뭐 출제자가 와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생각들을 해가지고 그걸 문제를 내고, 그걸 뭐 아무리 객관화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에는 객관화된 자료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에 어떤 일이 생겨요? 출판사들이 각각의 이제 전문가 되는 사람들이 다 모아가지고 교재들을 계속 뿌리는 현상들이 생기죠. 지금 묻겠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이 이번에 낸 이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기, 기출 문제가 실제 온라인에서 판매되고 있는 서점들에 판매되고 있는 그 교재 속에 나와 있는 내용들과 얼마만큼 부합된다고 물어본다고 하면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될 것 같거든요. 기출된 문제들에 대한 방향성이나 내용에 대한 것들 진행했던 거랑 실제 돈을 받고 팔고 있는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교재들 속에 나와 있는 그 내용들이 실제 시험에 도움되는 내용들로 쓰여졌냐, 고민되고 만들어졌냐라는 질문들을 한다고 하면 전혀 고려되지 않았죠. 이게 뭔가요? 객관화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출제에 대한 부분이나 채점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객관화 분명히 필요하고, 다양한 전문가로 구성된 출제위원으로 구성을 해야 되고, 문제은행 시스템을 구축해서 일관성을 확보해야 되고요. 채점 기준에 대한 것들을 표준화하고 공개를 해야 돼요. 정기적으로 출제하고 채점 워크숍을 통해 가지고 평가자를 교육할 수가 있어야 되고, 신뢰도와 공정성을 높일 수 있는 자격증의 가치를 향상시킬 수 있는 노력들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직무법상 의학적인 문제에 대한 부분들을 좀 금지를 해야 돼요. 질병 진단이나 치료 방법, 약물 처방 및 투약 결정, 의학적 검사 해석, 수술 필요성 판단 문제, 이런 것들은 반려동물 행동 지도사의 전문성이 명확하고 법적인 문제를 예방하는데 중요하지만 명확하게 구분해 줘야 돼요. 이걸 왜 봐야 되는지, 왜 이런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그리고 의료적인 판단에서 수의사 영역에 대한 부분들을 넘지 말아야 되는 그 영역에 대한 것들을 명확하게 구분해주는 약간 그런 범위에서 분명히 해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수의사의 진단, 처방 행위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은 전부 배제돼야 되는 거죠. 명확하게 구분해야 돼요. 수의사 영역은 질병 진단, 치료, 약물 처방, 투약, 외과적 처치, 의학적 검사 해석, 건강관리, 예방의학, 행동사 영역은 기본 훈련 사회화, 문제행동 식별, 교정, 환경관리 풍부화, 보호자 교육 상담, 비의학적 행동 개선 방법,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명확한 접근 모델을 제시를 해야 돼서 이런 문제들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해야 되고요. 그래서 기초자격, 전문자격, 고급자격, 전문성에 대한 것들을 계속 장려할 수 있는 걸로 고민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국제 사례로 좀 비교를 해서 이제 고민해야 돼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명확한 직무 범위와 윤리 강령, 표준화된 시험과 정기적인 갱신 요구, 실무 경험 증명이 필수고요. 영국은 단계별 자격 체계, 지속적 교육 요구, 엄격한 평가 기준, 호주는 국가 표준 훈련 프레임워크, 산업 요구 기반 커리큘럼, 정기적 검토, 업데이트, 이런 약간 이제 명확한 기준들이 마련돼 가지고 실무 중심의 평가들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지금 가이드라인이나 이런 체계들이 명확하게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공식적인 교재 분명히 만들어야 되고요. 표준화된 시험 체계 구축해야 되고요. 전문가 양성 프로그램 개발해야 됩니다. 단계별 자격증 체계를 좀 완성해야 되고, 지속적으로 교육 그 시스템 구축해야 되고, 국제 기준에 부합한 인증 체계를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이해 관계자들이 참여해야 되고, 정부나 관련 기관, 학술, 현장 전문가, 수의사 단체, 동물 보호자 이런 식으로 많이 참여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지만 자격증 기대가 높아지고 전문성이 강화되고 산업이 발전하고 서비스 품질이 개-, 개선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명확한 정체성이 확립이 필요하고, 표준화된 교육 체계가 필요하고, 객관성된 평가 시스템이 필요하고, 지속적인 전문성이 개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노력하고 의견 내고 해야지만 이런 부분들이 바뀌어질 수 있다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필기시험 치고 나서 진짜 진심으로 한번 이야기해봅니다. 너무 좀 이번에 좀 실망을 했어요. 국가 자격시험을 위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국가 자격시험을 통해서 꿈을 꾸고 반려견 훈련사가 되고 반려견 행동 지도자로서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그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건 뭘까요? 전체적인 맥락에서 훈련학도 볼 수 있어야 되고 행동학도 볼 수 있어야 되고 보호자 상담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들에게 올바른 컨설팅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윤리지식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알 수 있어야 되지만, 전체적인 맥락에서 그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내용에서 내용들이 정리돼서 그것을 평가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일 급, 이 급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에 나온 내용들은 그런 부분들과 많은 좀 갭들이 좀 존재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들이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나 학계나 현장의 전문가들이나 보호자가 함께 참여해서 이런 반려동물 행동 지도사 라이센스가 만들어지고 국가를 대표하는 전문가들이 K 반려동물 행동 지도사로 활동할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하는 생각으로 준비를 했고요. 저희, 제가 지금 현재 이제 이와 관련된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설문조사 꼭 참여 부탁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 부분에 어떤 문제가 있고 함께 어떻게 나눴으면 좋을지에 대한 것들을 함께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최경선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